안녕하세요. 국민가수 결승전 1라운드 백지영 마스터의 사랑안해 노래를 부르며 결승전 1라운드 탑3 3위에 안착하였습니다. 한편의 시를 쓰며 최종 탑3 3위로 마스터 점수 882점, 관객 점수 197점, 문자투표 820.30으로 총점 2500점에서 1899.30점을 받음으로 탑3에 안착했습니다. 수고하신 이솔로몬님 박수를 드립니다. 다음 라운드를 위해 달려보아요.
대구에서 온 집시총각 기호 8번 이솔로몬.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기호 8번 이솔로몬 씨는
시를 쓰는 문학 청년답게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서 재해석한 노래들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솔로몬 씨가 준비한 노래는 백지영 레전드의 사랑 안 해입니다. 음악 주세요.
그러려고 그랬어. 돌아가려고 나를 만지는 너의 손길 없어지 얼마 하는 그런 미련 때문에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 이제 다시 사랑하네 말하는 나 너와 바보처럼 사랑하네 말하는 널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 난 나를 잊길 바래. 나를 제발 지금 내가 바란.
3입니다. 3위 3위 23만 1596표 이솔로몬입니다. 이솔로몬입니다. 이솔로몬 1라운드 3위.